정신건강에 좋은 열두 가지 습관. 충분한 수면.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잠을 잡니다. 규칙적인 운동. 신체적, 정신적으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규칙적으로 운동합니다. 건강한 식습관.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을 먹으며 과식하지 않도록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힘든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relaxing한 시간을 가지는 습관을 기릅니다. 소셜미디어 접근성 줄이기. 너무 많은 소셜미디어 사용은 정신건강에 나쁠 수 있습니다. 지루함을 피하기 위해 취미생활을 즐김. 흥미로운 활동을 즐기고 자신의 취미생활을 찾습니다. 일상의 희소식과 긍정적인 측면을 찾기. 긍정적인 방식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기릅니다. 음주와 마약을 피하기. 건강한 정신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음주와 마약 사용을 자제해야 합니다. 친구와 가족과 교류 유지하기. 가족과 친구와 교류를 유지하고 대화를 나누는 습관을 기릅니다. 일상생활에 흥미로운 것을 추가. 새로운 활동을 시도하며 일상생활에서 흥미로운 측면을 추가합니다. 일상적인 일을 할 때 차라리 걸어가기, 휴식이나 편안한 산책을 즐기면서 생활합니다. 자기 선호에 따라 시간을 내서 쉬기. 일과에 집중하다 보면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자주 생깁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일정한 쉬는 시간을 가지는 습관을 기릅니다.